오늘은 현미경을 이용한 구강검진이 임상에서 어떤 이점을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미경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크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분해능과 조명의 질이 월등히 높다는 점입니다. 동축 조명 하에서 여덟 배 이상 확대된 시야는 수복물 변연의 미세 leakage나 마진 적합도, 초기 탈회, 인접면 우식과 같은 눈으로는 놓치기 쉬운 치아의 구조적 변화를 훨씬 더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러한 시각적 정보는 병변을 더 이른 단계에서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결과적으로 치료를 더 보존적으로 계획할 수 있게 합니다. 단순 수복으로 가능한지, 마진 보정이 필요한지, 교체 적응증에 해당하는지 등 치료 범위 결정의 불확실성이 줄어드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현미경 검진은 특정 과에 국한되지 않고 치주 보존, 보철 전 과정에서 모두 유효합니다. 치주 영역에서는 플라크 잔존과 치은연화 변연 상태를 더 명확히 확인할 수 있고, 보존과 보철에서는 margin integrity와 미세 leakage 평가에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현미경 화면을 그대로 기록으로 남길 수 있기 때문에 documentation과 환자 교육 가치가 높다는 것입니다. 환자에게 실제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하면 치료 필요성에 대한 이해와 수용도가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정리하자면 현미경을 이용한 구강검진은 진단의 민감도와 신뢰도를 동시에 높여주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초기 병변을 더 빨리 발견하고 불필요한 삭제를 줄이며 치료 결정을 보다 근거 기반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일반 진료에서도 충분히 표준화될 수 있는 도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